안녕하세요. 오늘은 컴퓨터등 사용사기죄 보겠습니다. 손자가 할아버지 소유 농업협동조합 예금통장을 절취해서 이를 현금 지급기에 넣고 조작하는 방법으로 예금 잔고를 자신의 거래은행 계좌로 이체한 경우 친족 사이의 범행으로서 친족상도례 규정이 적용된다. 자, 예금 통장을 절취한 거는 절도죄가 되니까 친족상도례 적용될 여지가 있지만 계좌로 이체를 한 건 컴사죠. 이건 컴사의 피해자는 은행입니다. 은행이 피해자가 되기 때문에 이건 친족상도례가 적용될 수 없고요. 형법 340조 2 컴퓨터등 사용사기죄의 정보처리는 사기죄에서 피해자의 처분행위에 상응하므로 입력된 허위의 정보 등에 의해서 계산이나 데이터의 처리가 이루어짐으로써 직접적으로 재산처분의 결과를 초래해야 되고, 행위자나 제3자의 재산이익 취득은 사람의 처분행위가 개재됨이 없이 컴퓨터 등에 의한 정보처리 과정에서 이루어져야 된다. 원래 우리가 사기죄는 사람을 기망하는 죄죠. 근데 컴퓨터등 사용사기죄는 컴퓨터를 속이는 겁니다. 따라서 사람의 처분행위가 개재되면 안 돼요. 형법 347조 2 컴퓨터등 사용사기죄의 부정한 명령 입력은 당해 사무처리 시스템에 예정되어 있는 사무처리의 목적에 비추어 지시해서는 안 될 명령을 입력하는 것을 의미한다. 따라서 설령 허위의 정보를 입력한 경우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당해 사무처리 시스템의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개개의 명령을 부정하게 변개 삭제하는 행위는 물론 프로그램 자체에서 발생하는 오류를 적극적으로 이용하여 그 사무처리의 목적에 비추어 정당하지 않은 사무처리를 하게 하는 행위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부정한 명령 입력에 해당한다고 봐야 된다. 부정한 명령 입력이라는 게 하면 안 되는 명령이라는 거죠. 지시해서는 안 될 명령이라는 건데, 우리 오류를 이용하는 거, 그 복권 발매 시스템에서 오류 나온 거 있었죠? 그거 이용하는 것도 부정한 명령 입력으로 본다는 거 아시고, 금융기관 직원이 전산 단말기를 이용해서 다른 공범들이 지정한 특정 계좌에 돈이 입금된 것처럼 허위의 정보를 입력하는 방법으로 위 계좌로 입금되도록 한 경우, 이런 입금 절차를 완료함으로써 장차 그 계좌에서 이를 인출하여 갈 수 있는 재산상 이득을 취득하였으므로 형법 40조 2에서 정하는 컴퓨터등 사용사기죄는 기수에 이르렀고, 그런 입금이 취소되어 현실적으로 인출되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이미 성립한 컴퓨터등 사용사기죄에 어떤 영향이 있다고 할 수는 없다. 우리 사기죄에서 재산 취득은 내가 자유롭게 처분할 수 있는 상태만 되면 취득으로 본다고 그랬습니다. 따라서 일단 통장에 돈이 들어왔다면 언제든지 빼갈 수 있기 때문에 기수로 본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돈을 못 뺐어도 기수입니다. 자, 손자가 할아버지 통장을 가지고 계좌 이체해버린 거, 요거는 컴사고요. 컴사의 피해자는 은행입니다. 그래서 친족상도 적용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컴사는 사람의 처분행위가 기재돼버리면 사기죄가 돼버려요. 그래서 사람의 처분행위가 기재됨 없이 컴퓨터에 의해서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부정한 명령이라는 게 부정한 명령을 하면 안 되는 명령인데 이 프로그램 자체에서 발생하는 오류를 이용하는 것도 부정한 명령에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일단 통장에 돈이 들어왔다면 언제든지 인출할 수 있는 상태, 즉 자유롭게 처분할 수 있는 상태가 됐기 때문에 이건 취득으로 보고 기수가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틀린 거는 1번입니다. 수고했습니다.